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끼시나요? 독일 철학자 칸트는 말했습니다. 시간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자원이다. 20대, 30대에는 시간이 무한할 것 같았죠. 하지만 40대, 50대가 되면 달라집니다. 시간이 정말 빨리 흐른다는 걸 느끼기 시작해요. 60대가 되면 이 말이 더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한 번 지나면 절대 돌아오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시간을 쓰고 있을까요? 중요하지 않은 일에 에너지를 쏟고 있지는 않나요? 정말 중요한 곳에만 시간을 써야 합니다. 가족, 건강, 진짜 중요한 사람들과의 시간. 잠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시간은 정말 가치 있게 쓰여지고 있나요?